300년 된 아름드리 소나무가 뿌리가 뽑힌 채 일주일째 방치되고 있습니다. 도시철도 공사 때문에 이식하려고 나무를 뽑은 건데요. 근데 뽑고 보니까 나무가 커도 너무 컸던 거죠. 이걸 옮기지도 못하고 다시 심지도 못하고 오도 가도 못하게 된 이 아름드리는 마을을 지켜주는 당산나무여서 주민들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. 현지호 기자입니다.
뿌리째 뽑혀 들것에 실린 대형 소나무. 조심스레 트레일러 적재함으로 올립니다. 높이 7m, 무게만 50톤에 달하는 300년 된 아름드리 나무입니다. 도시철도 양산선 공사 구간에 포함돼 지난달 25일 이식 작업이 진행됐습니다. 그런데 작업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. 100m가량 되는 이동 경로에서 나무가 전깃줄에 걸린 겁니다. 제 뒤로 보이는 이 전선의 높이가 4.5m 정도입니다. 운반 차량에 오른 나무가 이 전선을 넘지 못하고 결국 걸려버린 겁니다. 해당 나무는 인근 마을의 당산나무. 작업이 중단되면서 오도 가도 못한 채 일주일간 방치됐습니다. 예상보다 뿌리가 깊어 나무 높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던 겁니다.
나무만 들었다가 다시 갖다 놓는 그 상황에서 마을 주민들은 이제 나무가 정상적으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그것도 이제 의문스러운 그런 상황이 된 거죠.
하지만 시행사인 부산교통공사는 다시 옮겨 심으면 돼 문제가 없다는 입장.
방법은 이제 자꾸 이제 진입로를 만들어 놨거든요. 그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낮춰서 지나갈 수 있게끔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위로 이렇게 큰 크레인을 들고 와서.
교통공사는 나무를 방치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선 임시로 보호 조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.